안녕하세요. 정우아빠입니다. 아, 오늘 시간부터 이제 같은 수로 가르기, 그러니까 어, 곱하기 이의 대장정이 끝났잖아요. 이제 나누기 이의 세계로 넘어갈 거예요. 네, 곱하기 이를 잘했다면 나누기 이도 몇 가지의 그런 장애물들만 잘 건너가면 나누기 이도 일곱 살, 여덟 살 아이들이 아주 잘할 수 있어요. 특히 여섯 살 아이들도 이제 일부 좀 빠른 아이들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같은 수로 가르기는 나누기 이예요. 그걸 한, 한 글자로 얘기를 하면 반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반, 나누기 이가 얼마야, 뭐 그 다음에 똑같이 가르면 얼마야 이렇게 얘기를 안 하고 나중에는 반이 얼마야 이렇게 흔히 얘기를 할 거예요. 한자를 먼저 보여주고 아이들에게 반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아이들이 좀 쉽게 얘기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한자 자체가 진짜로 이렇게 가운데 세로선을 기준으로 양쪽이 똑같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반을 설명해 줄 때 또 좋은 게 뭐냐면 피자나 약간 이렇게 둥글게 생긴 그런 빵 종류나 이런 것들을 가져와 가지고 아이하고 똑같이 한번 쪼개보는 거예요. 쪼개보는데 주의사항이 있어요. 뭐냐면 이 반이라는 한자는 잘려, 잘린 양쪽의 크기가 모양이 똑같아야 돼요. 이게 반이에요. 근데 어떤 아이들 보면은 동생하고 반 나눠 먹어 그랬더니 이제 이, 이따만한 과자에 그 여기 조각 이렇게 조그맣게 떼가지고 자 하고 주는데, 그거는 반이라는 예, 의미에 전혀 맞지 않는 예, 크기와 모양이에요. 왜냐하면 반은 양쪽이 똑같아야 되기 때문이에요. 피자 같은 것도 이제 자르지 말고 그냥 달라고 해가지고 예, 피자를 가져온 다음에 아이하고 똑같이 이제 칼로 잘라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를 때는 어느 한쪽으로 치우침이 없이 똑같이. 그래서 제가 예, 아이들한테 설명을 할 땐 뭐라고 그러냐면, 반은 똑같은 크기 모양으로 자르는 건데, 만약에 어, 누군가 뭘 주고, 주고서 친구하고 똑같이 반으로 나눠 먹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너는 이만큼을 먹고 친구는 요만큼을 뜯어서 주면 친구가 좋아할까 싫어할까 이렇게 물어보면 어, 대다수의 아이들이 친구가 싫어하겠는데요 이렇게 <laughs> 대답을 하는데, 일부 아이는 이게 왜 잘못된 건지 잘 <laughs> 모른다는 식으로 이렇게 반응하는 아이가 있는데, 어, 우리 아이가 <laughs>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아이가 이렇게 반이 가진 의미를 정확히 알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반이라고, 반이라고 설명을 한 다음에 어, 나중에는 그 반이 예, 수학의 기호와 식으로 쓰면, 수학으로 나타내면 나누기 이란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연관을 지어주시면 아이가 네, 별 거, 거부감 없이 스스럼 없이 잘 받아들입니다.
그림을 이용해서 한번 아이들 학습을 시키도록 한번 애를 써보겠습니다. 한번. 자, 여기 나와 있는 파일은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어디 뭐 저작권 침해받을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업적 용도가 아니시면은 집에서 아이들 마음껏 뽑으셔가지고 가르치셔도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오히려 제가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같은 수 가르기 제가 기초라고 해놨잖아요. 같은 수 가르기도 기본 단계들이 있어요. 이제 같은 수 가르기의 첫 번째 단계는 뭐냐면 십까지, 그러니까 영부터 십까지 십 아래에 있는 짝수들을 가르는 거예요. 홀수들은 예, 두 개 두 개씩 이렇게 짝을 지어서 예, 세팅을 했을 때 자기 짝이 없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홀로 있는 수다 해서 홀수라고 부르는데, 홀로 있는 수를 똑같이 가르는 것은 분수 개념이 학습이 된 다음에는 그때서는 가능해요. 그런데 분수 개념을 배우지 않고 자연수 개념에서 반으로 가르는 거는 참 고통이에요. 어떤 과자가 이제 크기가 이제 반으로 딱 쪼개져 가지고 잘 가를 수 있는 그런 과자면 아이들이 이제 싸울 일도 별로 없죠. 그런데 이제 그렇지 않으면 이제 반으로 가르는 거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가르기를 배울 때는 홀수는 제외하고 짝수만 가지고 연습을 해요. 짝수만 가지고 연습을 하다 보니까 곱하기 이보다 수가 훨씬 더 수가 줄어들어요. 그렇죠? 이제 곱하기 이 배울 땐 두 번, 두 번 더하기로 배웠으니까 짝수든 홀수든 어쨌든 두 번 더하니까 수가 일부터 백까지 하면 수가 다 할 수 있어요. 백 개의 수를 가지고 이제 곱하기 이를 다 할 수 있는데, 나누기 이 같은 경우에는 짝수만을 가지고 하니까 수가 반으로 딱 줄어들죠. 그래서 처음 나오는 수가 이부터 나와요. 이부터. 그 다음 사가 나오죠. 그 다음 육, 팔, 십 이렇게 해가지고 짝수들만 먼저 가르는 연습을 하고, 홀수의 이제 가르기는 이제 나중에 분수의 이분의 일을 배운 다음에 하나를 반으로 쪼개서 이분의 일로 만드는 걸 이제 먼저 연습을 하고 나서 그 다음 반으로 가릅니다. 십까지 가르기 할 수 있는 수라고 해봐야 딱 다섯 개밖에 없어요. 요걸 가지고 계속 연습을 하고, 그 다음 두 번째로 가면 두 자릿수 중에서 우선으로 먼저 갈라야 되는 수는 끝이 영으로 끝나는 거예요. 끝이 영으로. 곱하기 연습할 때도 이 단계가 뭐였나요? 기억하시나요? 네, 곱하기 할 때도 이 단계가 일의 자리가 영으로 끝나는 아이들을 먼저 곱하기 이를 학습을 시키고, 그 다음 삼 단계로 일의 자리가 오로 끝나는 아이들을 곱하기 이를 연습을 시켰잖아요. 나누기 이는 두 번째도 똑같이 네, 끝이 십, 그 다음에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그 다음 백까지 일의 자리가 영으로 끝나는 아이들을 먼저 가르기를 연습을 시켜요. 네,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처음에 배운 이, 사, 이, 사, 육, 팔, 십 여기 하고, 그 다음 두 번째로 배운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 일의 자리가 영으로 끝나는 아이들을 가르는 걸 배우고 나서 나머지 수들은 그 두 가지를 가지고 조합을 해가지고 나누기 이를 전부 다 네, 해결을 하게 됩니다. 자, 두 자릿수 나누기 이, 그러니까 두 자릿수를 반으로 쪼개는 거를 먼저 학습을 시킨 다음에 세 자리로 넘어가면요, 아이들이 너무 잘해요. 네, 아마 나중에 이제, 어, 저랑 같이 학습시키고 나서 아이들 무작위로 숫자 내봤을 때, 수를 내봤을 때 나누기 이를 하는 모습을 보고 감탄을 하실 수도 있어요. 자, 같은 수로 가르기 기초는, 어, 한 자릿수 짝수인 아이들을 이제 똑같이 가르는 걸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자, 그림으로 표현해 봤는데요. 자, 여기 지금 이라고 써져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자, 여기를 먼저 보여주셔야 돼요. 아, 두 개가 있네. 오, 이 두 개는, 어? 똑같이 생긴 애가 한 개 한 개 있어서 두 개네. 자, 한 개 한 개가 있어서 두 개네. 이게 뭔가요? 이게 곱하기 이예요. 같은 수 더하기. 곱하기 이예요. 두 개가 있는데 똑같이 가르면 몇 개 몇 개야? 한 개 한 개예요. 이렇게 대답을 잘 하죠. 아주. 왜냐면 네, 눈에 보이는 그림이 있을 때는 아이들이 대답을 참 잘해요. 한 개 한 개예요. 그래서 일, 일을 씁니다. 자, 그럼 한 개 한 개 모이면 몇 개야? 두 개야. 이게 곱하기 이야. 두 번 더하기. 그 다음에 두 개가 있을 때 두 개를 똑같이 반으로 가르면 어떻게 돼? 그러면 한 개 한 개요. 아, 그럼 두 개를 한 개 한 개로 이렇게 쪼개는 게 그게 바로 반으로 가르는 거야. 같은 수로 가르는 걸 말하는 거야. 알겠지, 얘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수를 하나 키워보죠. 자, 이제 네 개죠. 자, 하나, 둘, 셋, 넷. 전체 수를 먼저 보여줘요. 아, 여기 네 개가 있네. 네 개를 똑같이 가르면 몇 개, 몇 개야? 두 개, 두 개예요. 아, 그래. 네 개를 똑같이 가르면 두 개, 두 개야. 두 개, 두 개. 알겠지? 우리 한번 써볼까? 해서 두 개, 두 개를 이렇게 씁니다. 이제 보이시죠? 그 다음에 자, 여섯 개는 한번 똑같이 한번 갈라볼까? 옆에 있는 친구하고 같이 여섯 개를 가지고 나눠 먹으려면, 과자를 여섯 개를 가지고 나눠 먹으려면 몇 개씩 나눠야 될까? 몇 개씩 갈라야 될까? 아, 그러면 여섯 개를 쫙 놓고 너 한 개, 나 한 개, 너 한 개, 나 한 개, 너 한 개, 나 한 개 해서, 아, 이렇게 세 개, 세 개씩이구나. 여섯 개를 똑같이 가르면 세 개, 세 개구나. 그래서 삼, 삼을 씁니다. 그래서 삼, 삼이면 육이고 육의 반은 삼, 삼. 이렇게 같이 이제 가르치시는 거예요. 이게 곱하기 이, 나누기 이를 같이 가르치시는 거예요. 아주 작은 것부터. 그렇게 아주 작은 수학적인 기초 개념이 나중에 아이들의 수학적인 사고를 굉장히 유연하게 만들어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어, 나중에 뭐 곱하기 막 죽어라고 뭐 그 세로셈으로 연습시키는 거에 중점을 두지 마시고요. 처음 덧셈 가르칠 때 똑같은 수가 나오면 그게 동수 모으기, 그러니까 같은 수 더하기이고, 그 같은 수 더하기는 두 배야. 두 배야. 그게 두 번 더하기야. 그 다음에 똑같은 수로 갈라보자. 육은 삼, 삼으로 가를 수 있지? 그럼 요 삼, 삼이 뭐냐? 육의 반이야. 육의 반이란다. 그 반을 나중에 이제 나누기 이라는 말을 쓸 거야. 나누기 이, 두 개로 나눈다. 두 개로 똑같이 쪼갠다. 자, 이런 의미거든. 그렇게 아이들에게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여덟 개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덟 개. 먼저 전체 개수를 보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덟 개를 반으로 똑같이 이제 친구랑 나눠 먹는다. 엄마랑 나눠 먹을까? 여덟 개. 너 하나, 나 하나, 너 하나, 나 하나. 해서, 아, 너 네 개, 나 네 개네. 그럼 여덟 개를 똑같이 나눠 먹으면 네 개, 네 개네. 아, 팔의 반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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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요렇게 가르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열 개로 가겠습니다. 열 개가 있어. 몇 개씩 이제 똑같이 나눠 먹으면 될까? 그러면 다섯 개, 다섯 개요. 아, 그럼 다섯 개, 다섯 개가 열 개구나. 오, 오, 십이구나. 십의 반은 오, 오구나. 이렇게 네, 아이들한테 이제 같이 이제, 어, 숫자 공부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열두 개부터는 조금 어려워요. 열두 개는. 열두 개는. 자, 열두 개는 이제 한번 세볼까 해서 밑, 위에 여섯 개, 아래 여섯 개. 아, 위에 여섯 개, 아래 여섯 개, 육, 육, 십이. 네, 곱하기 이를 먼저 이제 배웠으니까요. 이제 조금 편안할 거예요. 육, 육, 십이. 그럼 십이의 반은 얼마야? 육, 육. 여섯 개, 여섯 개. 아, 그럼 십이의 반은 십의 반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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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의 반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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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아, 그럼 여기 다섯 개, 여기 한 개 이렇게 더하면 반이겠구나. 해서 십이의 반이 이제 오 더하기 일 해서 육이 됩니다. 십사의 반도 역시 십의 반 오, 오, 사의 반 이, 이 해서 오 더하기 이 해서 칠을 만듭니다. 개수를 직접 처음에는 이제 같이 세고요. 똑같이 갈라봐요. 똑같이 갈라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정리를 해요. 십사의 반이 칠, 칠이구나. 거꾸로 칠, 칠이 모이면 십사구나. 요렇게 이제 강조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육도 똑같이 이제 다섯 개씩 이렇게 쪼개서 해보는 거야. 다섯 개, 세 개. 다섯 개, 세 개. 오, 삼, 오, 삼, 아, 오, 오, 십. 그 다음에 삼, 삼, 육. 그래서 팔, 팔, 십육이었구나. 제가 강조 많이 했었죠? 팔 하면 오, 오, 십, 삼, 삼, 육 해서 십육. 그럼 똑같이 그러면 십육을 가를 때는 십의 반, 오, 오. 그 다음에 육의 반, 삼, 삼. 아, 오하고 삼 있으니까 팔이구나. 십육의 반이 팔이구나. 십육의 반이 팔이구나를 알면 백육십, 영 하나 붙인, 영 하나 붙인 백육십의 반은 팔에 영 하나 붙인 팔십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큰 걸로 확장을 해나가요. 자, 그렇게 하면 유연한 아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십팔도 마찬가지로요. 십의 반, 오, 오, 팔의 반, 사, 사. 직접 해보는 거예요. 아홉 개인데 다섯 개씩 묶습니다. 다섯 개씩 묶는 이유는 오, 오, 십, 십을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학습을 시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십팔은 반이 아홉 개, 아홉 개 해서 구, 구 이렇게 적습니다.